오늘부터 복 있는 사람 팔복에 관한 말씀을 여덟 번에 걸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팔복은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신 산상수훈 첫 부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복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이 있는 사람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전혀 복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은 돈과 명예와 또 건강, 배부름과 부족함이 없는 것을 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반대의 상황으로 놓인 것이 복이다 라고 팔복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팔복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말하는 복, 그 복은 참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팔복의 말씀은 우리의 가치관을 새롭게 합니다. 팔복의 말씀은 우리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팔복의 그 말씀은 우리를 정말로 행복하게 해 주십니다. 이제 팔 주간 동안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때에 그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정말 행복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 그 첫 번째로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팔복에서 가장 중요하고 반드시 받아야 할 복입니다. 팔복 중에 첫 번째가 마음이 가난한 것이 복이다 그랬는데 왜 그러냐? 그, 그것이 왜 중요하냐? 첫 번째 마음이 가난한 복을 받아야 나머지 일곱 번째부터 여덟 번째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잘 오셨어요. 오늘 이 복을 받지 못하면 나머지 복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어떠한 자일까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 마음이 가난한 자는 영적 거지입니다.
가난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요, 두 개로 쓰입니다. 우리는 그냥 가난, 다 똑같이 가난이지만 이 헬라어로는 가난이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하나는 프토카스라는 단어예요. 이 프토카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절대적 가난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생계를 유지할 수 없는 가난, 그걸 뜻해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구해야만 살 수 있는 가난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거지죠. 거지. 어, 난민 수용소에서 있는 어, 난민들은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구호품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가난한 자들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 이러한 가난을 프토카스라고 말을 합니다. 또 하나 이 가난이라는 단어를 페나스라고 하는데요. 이 페나스는 상대적인 가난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가난한 거예요. 어, 내가 혼자 힘으로는 먹고 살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에 비교해 보니까 가난한 거죠. 대부분 우리가 겪는 가난은 상대적인 가난입니다. 어, 저는 보릿고개를 겪지 못했지만 우리 보릿고개를 겪으신 어르신들께서는 막 그때에 비하면 우리가 얼마나 지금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여기서 이 가난의 단어는 프토카스, 그러니까 절대적 가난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가난한 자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영적 거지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그 영혼이 살 수 없는 영적인 거지가 마음이 가난한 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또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절대적으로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지, 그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셨지, 상대적 가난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절대적 가난과 상대적 가난 차이가 뭘까요? 상대적 가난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이런 분들 있잖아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 봤더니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잘하는 것도 없고, 이렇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열등감을 갖습니다. 자기 연민에 빠집니다. 자기를 비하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정말 한심해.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하, 부럽다. 저 친구는 부럽다. 왜 나는 왜 이 모양이지? 이것이 상대적 가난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과 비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자신의 더러움과 악함을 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함 앞에서 자신의 초라함과 무능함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마음이 가난한 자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충심으로 통회, 회개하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요즘 교회에서요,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음이 가난한 자에서 마음이 부유한 자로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열등감, 자기 비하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도록 교회 안에서 자신을 사랑하도록 가르쳐요. 물론 여러분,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위험이 있느냐? 절대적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마음을 갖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아, 나는 이 정도면 훌륭하지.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는 할 수 있어. 이러한 긍정적인 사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지나쳐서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로 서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도우심 없이는 단 하루 살 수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내가 능력이 많아서, 내가 할 수 있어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 수 있는 가난한 자들입니다. 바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복입니다. 두 번째로, 마음이 가난한 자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자이죠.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 사람은 두 부류에 속합니다. 하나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에 있어요. 한 부류. 또 한 부류는 나는 괜찮아, 자신감에 넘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에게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절망은 열등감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절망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그 의로움 앞에서 절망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인데 바로 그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목사님, 목사님 하나님 만나셨다고 하는데 어, 저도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죠? 네. 누가 하나님 만납니까? 네, 마음이 가난한 자. 더 정확히 말하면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 절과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죄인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비난했습니다. 근데 십이 절이에요. 여러분, 십이 절부터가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누구와 식사를 했습니까? 죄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죄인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예수님을 절대로 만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아, 그럼 죄를 많이 지으면 예수님 만나나 보다. <laughs> 죄 짓자, 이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죄를 지어도요, 본인이 죄인인 걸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죄인이 아닌 것 같은데 착하게 사는데 아, 나 같은 죄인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 바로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진심으로 깨닫는 자, 바로 그 자가 마음이 가난한 자인데 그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 복을 받아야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저렇게 토색과 불의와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도 드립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세리는 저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바로 세리, 그 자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믿기 전에 마음이 가난해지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이러한 은혜를 받지 못하고 이 복을 받지 못하고 교회 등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교회 등록하고도 빨리 그 은혜가 와야 되는데 그냥 교회 등록했다고 해서 본인이 예수 믿는 걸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 등록했다고 예수 믿는 것은 아닙니다. 주일날 예배 드린다고 해서 예수 믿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교회 와서 봉사 조금 하고 또 헌금한다고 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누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자, 마음이 가난한 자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내가 죄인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그 은혜, 마음이 가난해지는 그 은혜와 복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어느 집사님께서 이번 온가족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받은 은혜를 나눠주셨어요. 그 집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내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특새를 통해서 하, 내가 교만한 자구나, 이거를 깨달았습니다. 특새 때 보통 우리가 특새 나오면은 한 주가, 한 해 동안 뭔가 하나님께 복을 받으러 나오잖아요. 한 해 동안 하나님 내가 이 소원이 있습니다 하고 이 응답 받으려고 다 나왔는데 그 기도는 하나도 못하고 말씀만 들으면 다 자기한테 하는 말씀이래요. 그래서 말씀 듣고 기도하면 회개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눈물 콧물 쏟으면서 회개하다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 눈물과 콧물을 흘리며 회개하는데 마음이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 세 번째예요, 이제. 마음에 가난한 자는 무엇을 얻기 때문, 무엇을 얻습니까? 천국을 소유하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소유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말합니다. 물론 천국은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이 끝나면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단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이 복입니다. 누가 천국을 얻을 수 있습니까? 마음이 가난한 자만이 천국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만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이 세상이 끝나는 날 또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많고 이 세상에 우리가 아무리 부귀 영화를 가졌다 할지라도 천국을 소유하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천국을 소유한 복이 있는 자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몸이 아파도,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워도, 생각대로 일이 잘 되지 않아도 이미 나는 마음이 가난한 자로 천국을 얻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요, 울다가 웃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이상한 사람처럼 보여요. 왜냐면 하나님께 나와서 막 울어요. 내가 죄인입니다. 가슴 치면서 울어요. 그리고 울다가 나서 그 다음 뭐 합니까? 그 다음에 또 감사의 눈물이 또 흘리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울다가 웃어요. 이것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은혜이죠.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팔복을 전하니까 아 그래, 올해는 내가 소원을 포기하겠구나. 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별거 안, 안 주시려나 보다. 이 복을 이 딴 거 내가 생각하는 걸 말씀 안 하시니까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플 때 고쳐주시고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취업도 하게 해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앞길도 인도하실 겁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복만을 하나님께서는 주지 않습니다. 그거 갖고 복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거와 차원이 다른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복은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입니다. 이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은 내가 얻을 수 있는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인 거예요. 내가 마음이 가난해져야지. 오늘 말씀을 듣고 그래, 내가 이제 마음이 가난해져야지. 그래, 내가 죄인임을 고백해야지. 그래, 내가 천국을 경험해야지. 여러분, 결단한다고 마음이 가난해집니까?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내가 결단해서 마음이 가난해지면 그건 복이 아닙니다. 은혜가 아니에요. 근데 왜 복이에요? 할 수 없는데 주어지니까 그게 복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이 임해야 마음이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이 복이 임해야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이 임해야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복이 임해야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이 세상을 떠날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을 사모하십시오. 그 어떠한 복보다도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십시오. 하나님께 간절히 이 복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이 가난해지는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을 받아 천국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진짜 부유한 자로 살아갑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이 말씀이 저희들의 삶에, 저희들의 마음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가난한 그 복이 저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오니 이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가 이 세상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이 세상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이 세상에서 부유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영혼 한 영혼 붙잡아 주시고 이 팔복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